대구시 30평대 아파트에서 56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최소 35% 이상 하락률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대구시 30평대 아파트 가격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 3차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1세대이고 최고층 16층의 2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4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천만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34위는 대구시 달서구 호산동에 위치한 삼성한국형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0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3억 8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2,500만 원에서 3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00만 원입니다. 33위는 대구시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침산푸르지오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49세대이고 최고층 40층에 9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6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 원에서 5억 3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대구시 달서구 파호동에 위치한 삼성명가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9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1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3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대구시 달서구 대천동에 위치한 월배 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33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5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8,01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,800만원에서 6억 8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원입니다. 30위는 대구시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 영라온 프라이빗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5억 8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,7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300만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원에서 4억 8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원입니다. 29위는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우방송현하이츠입니다. 총 세대수는 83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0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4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,200만원에서 3억 1,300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28위는 대구시 북구 서변동에 위치한 동서변리벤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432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2억 8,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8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00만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원에서 2억 7,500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5,500만원입니다. 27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블루빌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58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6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3억 6,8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,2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600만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원에서 2억 9천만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원입니다. 26위는 대구시 북구 노원동 상가에 위치한 노원한 신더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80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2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4억 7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,300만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,700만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3,500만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원입니다. 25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 그랜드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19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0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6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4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대구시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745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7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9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에서 8억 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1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 우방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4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10억 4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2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1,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대구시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대구역 유림 노르웨이 숲입니다. 총 세대수는 296세대이고 최고층 33층의 3개 동입니다. 35평 최고가 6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,500만 원에서 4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화성파크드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02세대이고 최고층 40층에 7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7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에서 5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대구시 북구 연경동에 위치한 연경동화 아이위시입니다. 총 세대수는 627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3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 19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청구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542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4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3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 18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미리샘마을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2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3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원에서 2억 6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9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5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대구시 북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한 신유플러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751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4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나래주 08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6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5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3억 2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9천만 원에서 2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6,500만 원입니다. 14위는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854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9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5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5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,400만 원입니다. 13위는 대구시 달서구 신당동에 위치한 한화꿈에그린입니다. 총 세대수는 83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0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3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
현재 매물 가격은 2억 2천만 원에서 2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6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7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5억 7,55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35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3억 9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본리롯데캐슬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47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천만 원에서 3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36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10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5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,500만 원에서 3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9위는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보성은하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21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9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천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6,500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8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보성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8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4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3억 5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2억 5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. 7위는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청구그린맨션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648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2천만 원에서 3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6위는 대구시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성광우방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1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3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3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5위는 대구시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캐슬골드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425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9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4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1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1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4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그린맨션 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822세대이고 최고층 13층에 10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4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. 3위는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삼익맨션입니다. 총 세대수는 503세대이고 최고층 13층에 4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원이고 하락률은 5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. 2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산장맨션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6세대이고 최고층 10층에 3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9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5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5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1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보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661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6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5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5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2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